낚시TV의 잡았나입니다. 오늘 제가 삼천포 갯바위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날짜 4월 2일 9시 30분이 간조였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들물이 시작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진널방파제 옆에 있는 조그만한 갯바위에 나와 있습니다. 과연 이 낚시계의 허당 잡았나가 뭘 할 마리 잡아낼 수 있을지 오늘 열심히 한번 한 오후 한 3시 정도까지 한 5시간 정도 뭐든지 한 마리, 복어가 됐든 뭐가 됐든 한 마리만 잡아주면 성공을 하는 그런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낚시하는 동안에는 카메라 각도를 조금 멀리 해가지고 대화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낚시에 집중을 한번 해가지고 뭔 방송을 좀 뽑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낚시 채널을 하고 있으면서도 지금 한 2달 동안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를 못해 가지고 <laughs> 업로드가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낚시에 집중해서 오늘 한번 열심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주감시, 새로 유튜브를 시작한 진주감시님과 함께 낚시를, 현재 시간 10시 10분 삼천포 갯바위에서 잡았나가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 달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And there's no hope hiding, no chance concealing what deep down I felt for you. Oh, I regret for losing the one who loved me, for who I can't go back to. Walking through all the dust, memories and pain, a past we simply let be. And what I
야, 이거 잡혔는데? 뭐가 잡혔는데? <laughs> 자, 아, 몰라. 감시, 아, 이거 망상어가. 망상어. 아, 여러분, 첫 수에 망상어. 예. 첫 수에 잡았습니다. 첫 수에. 야, 오늘 복어라도 한 마리 잡혔으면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아, 이 역강이 돼가지고 고기가 잘 안 보이네요. 야, 망상어. 오늘 첫 수로 망상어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오, 크죠? 한 20. 네, 결국 바늘을 잘랐습니다. <laughs> 삼켜가지고 바늘을 잘라가지고 일단은 망상어 살려주고, 자, 이제 두 번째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출발이 좋습니다. 여러분, 출발이 좋아요. 네, 두 번째 캐스팅은 입질이 왔는데 제가 입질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챔질이 늦어가지고 새우만 뺏겼습니다. 자, 세 번째 가보겠습니다. 오늘 완전히 바람이 불어가지고 <laughs> 예, 한 시간 동안 낚시하면서 입질 한번 망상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늘 영 이거 영 안 되겠는데요. 조금 더 가까이 카메라를 세워놓고.
오, 떴다, 떴다. 왔다, 왔다. 뭐이고? 뭐이고? 오, 조그만 것 같다, 조그만 거. 야, 뭐세요? 와, 작다. 망상어. 망상어, 망상어. 아이씨. 예. 아. 망상어 제법 큽니다. 네, 1시간 전에 한 마리 잡고 또 1시간 만에 망상어. 망상어 제가 합법이 22cm거든요. 지금 합법이 넘네요. 20, 한 7, 26, 7 그 정도 되겠습니다. 요 놈도 바늘을 삼켜버렸네요. 얘도 바늘 빼보다가 안 되면은 바늘 잘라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새우를 다 따먹었습니다. 이때까지. 들어가면 바로 따먹고 따먹고 이렇게. 아, 오늘 이 낚시가 오늘 안 될 것 같습니다. 복어에 망상어에 막. 얘도 바늘을 삼켰습니다. 복어, 얘야, 배볼록.
일단은 뭐가 됐든 간에 지금 현재 삼수입니다. 망상어 2마리, 복어 1마리, 이렇게 오늘 현재 낚시를 약 1시간 30분 정도 했는데요. 삼수 <laughs> 하고 있습니다. 또 열심히 새우 달아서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크는데? 어? 좀 크는데? 이게 뭐야? 감성돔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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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감시다! 야, 이거 감시를 잡았습니다. 감시가 들어왔습니다. 감시가. 자, 이거 역강이 돼서 잘 보일란지 모르겠네요. 감성돔. 새끼 감성돔. 야, 오늘 진주 감시님보다 제가 오늘 사고를 더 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피. 아이고, 미안해. 잠시만 기다려. 제가 바로 살려줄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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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바늘 일단 빼고. 예. 아, 잠깐만. 야. 감성돔. <laughs> 새끼 감성돔. 야, 감시를 잡았습니다. 감시. 예, 감성돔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더 커서 와라, 애기야. 가서 큰 놈 되어 와라.
2시간 만에 감성돔, 새끼 감성돔 한 20cm 한 마리. 네, 또 바로 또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파도가 엄청납니다. 파도가 완전히 장난이 아닙니다. 오늘. 와, 바람도 많이 불고 너울도 많이 치고. 아, 예. 저 안 하시고. 오후 되니까 바람이 막 장난이 아니게 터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러다가 아까 초반에 잡은 망상어 2개, 복어 한 마리, 그리고 새끼 감시 한 마리, 그게 아마 오늘 조과가 다일 것 같습니다. 일단 한 1시간 정도 더 해보고 바람이 계속 더 불면은 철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복어 한 마리 또 자연방사, 복어 새끼 한 마리 바로 자연방사 되었습니다. 오늘 일기예보상으로 바람이 2.5 정도 됐거든요. 아, 근데 지금 2.5가 훨씬 넘을 것 같아요.
물속에 지금 복어가 얼마나 많냐면요, 복어가 이렇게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복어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laughs> 아, 정말 오늘 복어 뽀록뽀록 뽀록뽀록 소리 들리십니까? 복어 소리, 복어 뽀록뽀록. 복어가 지금 화가 엄청났습니다. 자기 지금 교통사고 났다고 복어가 엄청 화가 났습니다. 이게 보이십니까 이게? <laughs> 복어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지금 밑에 잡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막 입질이 오는데요. 이렇게 이제 복어들이 이거 자, 살려주도록 할게요. 가라. 예, 복어 교통사고 살려줬습니다. <laughs> 오늘 완전히 날이 막 바람이, 와, 이렇게 바람이 셀 줄은 생각도 못했네. 이 자꾸 이 파도가 쳐가지고 안경을 벗었더니 찌가 안 보여가지고 <laughs> 다시 안경을 가지고, 네, 다시 안경을 <laughs> 바람도 불고 막 파도에 맞아가지고 지금 현재 몰골이 엉망진창입니다. 한 30분 정도 해보고 고기가 안 나오게 되면 이제 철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망상어 2마리, 그리고 복어 2마리, 그리고 새끼 감성돔 1마리, 예, 이렇게 총 5마리 오늘 조과가 있는데요.